예, 지금 기온이 6도인데 지금 바람이 좀 불어오고 있죠. 예, 잠깐 내려가서 이제 영상을 좀 담겠습니다. 잠깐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이 한겨울에 좀 이런 영상, 예, 화면을 좀 켜보면은, 예, 저 이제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있죠. 저게 이제 얼음이고요. 아, 잠깐 나와 있었는데 좀, 손이 좀 약간 시렵죠. 이 바람이 지금 제 지금 얼굴 쪽으로 요렇게 지금 불어오고 있죠. 예, 하늘은 맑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바람이 지금 이 제 얼굴 쪽으로 그냥 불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 작은 곳의 요 분위기이기 때문에 바위와 이 절벽이 있죠. 풍광이 좀 끝내줍니다, 여기가. 예, 여기 보면 이제 새 발자국이 요렇게 있죠.
지금 물고기들도 이 수온이 낮기 때문에 지금 이 동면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. 예, 잔설 모습을 잠깐 보여드린 뒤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예, 저는 이 한밤이 직사에서 또 뵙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